탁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감당해야 될 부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고비 고비 고비를 거쳐서 하나님의 영광을 그냥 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걸음걸음 인도하시면서 감당하게 하시는데 그게 바로 믿음의 싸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으로 세우시고자 하시는 그런 그래서 축복을 주시고자 하시는 그 뜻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믿음의 싸움을 하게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멋있고 정말 아름다우신, 그러니까 아름답다는 표현이 조금 전에는 그랬거든요. 근데 정말 예수님은 아름다우신 분이시더라고요. 정말 이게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야, 정말 우리 하나님 멋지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회를 올 때마다 뭔가를 생각을 하잖아요. 하나님, 이번 어디 어디 성회를 가는데요. 하나님 어떤 은혜를 주실까요? 그리고 어떤 영적인 흐름이 있을까? 그리고 우리를 얼마나 성장시키실까? 이런 기대가 이제는 막 생깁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게 되고요. 그런데 꼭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마다, 그러니까 기도로 준비할 때마다 아, 그곳에서는 이런 역사를 하시겠다, 이런 이제 감동들이 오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영적인 분별력과 또 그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있고 또 사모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들을 주시더라고요. 그러면 기대를 하고 옵니다. 하나님, 그러면서 이제 확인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점점 더 시간 시간마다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하나님 진짜 멋있다, 진짜 감사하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제 3박 4일이 오늘 마지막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첫 시간부터 주신 은혜들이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막 처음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왔습니다. 네, 또 문제들이 또 생기기도 해요. 그리고 또 그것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 또 찬양을 다 이렇게 흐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역전시키시는 하나님, 또 그런 기대를 딱 갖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찬양의 은혜를 받다 보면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겠다. 왜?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을 막 올려드렸잖아요. 하나님이 들으셨잖아요. 그럼 거기에 대한 응답들을 반드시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각자 받은 은혜가 다르기 때문에 각자에게 주시는 은혜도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받으셨다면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믿음으로 그것을 이제 주실 것을 확신하시면서 돌아가시면 반드시 그 응답의 역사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뭔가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에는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우, 왜 나만 안 되지? 아우, 이렇게 기도하는데 도대체 왜 나는 안 되지? 다른 사람 다 은혜 받는 것 같고 막 응답 받는 것 같고 막 성령의 능력이 임하고 뭔가가 막 있는 것 같은데 때로는요, 아, 나만 왜 안 되지? 진짜 왜 안 되지? 그러고 낙심될 때가 있더라는 거죠. 그 수도 없는 이게 기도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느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그냥 그대로 버려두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회복을 시키셔서 보내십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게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노력, 그러니까 내가 막 열심히 해서 내가 뭔가 해서 하나님이 나한테 막 주셨다, 이게 아니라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하고 해도 하나님이 주실 때가 있더라는 거죠. 그리고 겪게 하시는 부분들이 있다는, 깨닫게 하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뭔가요, 우리가 상한 감정이 되지 않으면 나의 자만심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 이렇게 은혜 주셨다. 그래서 막 내가가 들어가는데 하나님 우리의 힘을 다 빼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그의 때에 따라서 맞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때로는 이렇게, 아, 나는 왜 안 될까? 왜 나만 안 될까? 오늘은 또 기도가 왜 안 되지? 나에게는 왜 이런 시험이 오지? 이런 순간순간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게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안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결국 마지막에 가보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뭔가를 하셨습니다. 깨닫게 하셨고, 아, 더 큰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왜? 내가 낙심이 되고 좌절이 되니까 하나님이 그 위에 은혜를 주시면, 회복을 시키시면요, 더 큰 기쁨이 있고 더 큰 감사가 넘치게 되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구나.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요동하지 않는 믿음으로 굳건하게 세우시는 과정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안 되는 게 아니라 그게 잘 되고 있다는 증거라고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된다고 하는 게 내 계획대로 안 되니까 내 계획대로 되면 되는 거고 내 계획대로 안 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낙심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다 준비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알아서 다 하실 것인데 내 마음이 급해서 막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앞에 강사님 말씀하셨잖아요. 틀을 딱 짜놓고 하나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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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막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하시면 시간이 좀 지체된 것 같으면 우리는 이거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막 이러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통으로 보시잖아요. 과거, 현재, 미래 다 아시는 그분이 어련히 알아서 때에 따라서 하나님의 때에 시간에 맞춰서 우리의 또 수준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다 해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내 계획대로 안 되냐면 우리는요 원래 우리 인생이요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여러분 마음대로 되던가요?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이 유한하거든요. 그리고 우리 능력이 유한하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때에 얻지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바로 우리 연약한 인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드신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내 인생은 내가 붙잡고 가는 것이 아니구나. 내 뜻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누가 우리 인생을 책임져 준다고 하면 내가 내 인생을 책임 못 지고 가요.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힘든데 그런데 누가 그럼 탁 나타나서 내가 네 인생을 책임져 줄게 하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얼마나 고마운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우리에게 정말로 내가 너의 인생을 책임져 줄게. 왜? 내가 너를 만세 전에 네가 이 땅에 태어나기도 전에 네 부모가 너를 알기도 전에 나는 너를 선택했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답니다. 그리고 그 선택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에 수도 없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맞아요, 하나님 그 말씀 제가 믿습니다 하면서 막 우리가 은혜를 받고 그리고 하나님 내 인생 책임져 줄 거야. 그러면서 나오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몸 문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조금만 안 돼도 어떻게, 아 하나님 왜 안 돼요? 이거는 왜 안 돼요? 왜 내 기도는 안 들어주세요? 하면서 우리가 막 절망하고 낙심하고 때로는 하나님 원망할 때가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아주 사소한 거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만약에 우리가 몸에 병이 걸렸다 이러면 우리 처음에 누구를 원망합니까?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어떻게 내가 이렇게 예배도 잘 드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보겠다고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세상 다 끊고 내가 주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나에게 병이 걸리게 하십니까? 막 이러면서 원망이 먼저 가는 거죠. 그렇게 연약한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 일이 안 될 때 돌아보면은 우리의 잘못이에요. 하나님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뭐 병이 걸렸다면 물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도 하나님께 때로는 허락을 하시겠지만, 그러나 우리 건강관리를 잘못했든지 아니면은 뭔가 사단이 치고 들어왔든지 뭔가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먼저 원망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연약한 존재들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지금까지 고치시고 고치시고 다듬으시고 그러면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웬만한 그 환경 속에서도 믿음으로 굳건히 딱 서서 이제 요동하지 않는, 흔들릴 수는 있지만 요동하지 않는 그런 믿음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딱 세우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 정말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고 아까 막 춤을 추실 때 하나님 정말 기뻐하시겠다. 너무 막 은혜가 되더라고요. 저는 원래 이렇게 나와서 막 춤추는 거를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막 흥미 없어요. 근데 저는 막 그냥 앉아서 하거나 그냥 임재 안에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막 하는 그런 이제 성향이기 때문에 막 나와서 같이 춤을 못 추지만, 그러나 이 막 영으로는 막 하나님을 같이 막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때, 아, 이번 성회는 정말 색다르다. 더 하나님께서 진짜 너무 이게 다 풀어지는 그런, 그러니까 영이 풀어지고 막 마음이 풀어지고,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는 게 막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막 손잡고 막 같이 일으켜 세우셔서 같이 춤을 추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정말 이번 성회를 통해서 기쁨이, 여기 큰 기쁨 수양관이잖아요. 그러니까 큰 기쁨을 주시는구나. 근데 이 기쁨을 다시 한번 이 수양관에 회복시키시겠다는 그런 감동이 있으면서, 아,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원장님에게도 다시 한번 기쁨의 큰, 큰 기쁨의 그 은혜들이 넘치기를 바라고, 이곳에 오는 모든 자들이 기뻐 춤추는 그런 과거의 그 영광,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 제단에 주셨던 영광들이 부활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요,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을 제한해 두시고 막 제약을 두셔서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원래 우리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그런 유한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이 성경의 말씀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야, 너 진짜 붙잡고 쫓아가야 될 게 무엇인지 아냐? 너 썩어져 없어질 것을 쫓아가면 얼마나 허망한지 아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네가 눈앞에 있는 네 감정, 그 감정을 지금 쫓아가면은 그 감정이라는 게 얼마나 허망한지 아냐 깨닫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감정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반드시 기복이 있습니다. 기복이 있어서 막 싫었다가도 좋아지고 또 좋았다가 또 금방 싫어지고 우리 다 그렇잖아요. 그런 기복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감정이 지나갈 때까지 여러분, 그러니까 바로 바로 즉시 즉시 그냥 그것을 표현하지 말고 잠시 기다리라는 거예요. 잠잠히 참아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왜 서로 깨닫게 하시고 그냥 지나가게 하시는 게 더 많아요. 그래서 표현하지 않고 참아내고 우리 어저께 조각목 말씀 들으셨잖아요. 인내가 엄청 중요하잖아요. 왜 인내를 요구하십니까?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풍성하게 채우시기 위해서 너희들은 인내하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감정, 눈앞에 보이는 감정 즉각적으로 반응해서 할 것이 아니라 잠잠히 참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로 아뢰라는 거죠. 그러고 나면 마음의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게 막 싫었다가 좋았다가 이 감정 기복들이요 점점 없어지게 되겠죠. 그러면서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사랑은 진짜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꽹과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겉으로 입으로만 립서비스 하는 그 사랑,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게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가 나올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훈련시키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감정에 이렇게 잠시 기다려야 되냐면, 감정에 의해서 급하게 선택하고 결정해버리면 그 감정에 의해 벌어진 일이 수습하고 책임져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 내가 했기 때문에, 내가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참아야 된다는 거죠. 오늘 한나가 어떻게 합니까? 브닌나가 계속 격동을 시키잖아요. 그런데 한나가 어떻게 해요? 여기 성경에는 한나가 그 브닌나와 싸웠다 이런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나는 어떻게 합니까? 감정 싸움에 휘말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상황도 마찬가지, 이 감정도 마찬가지고 상황도 마찬가지죠. 급하게 선택해서 결정해서 뭔가 행동을 하게 되면 반드시 그 일은 내가 책임을 져줘야 되기 때문에 그 감정을 쫓아가는 게 바로 뭐예요? 허상이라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은요, 오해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결국은 허상이고 감정을 쫓아가는 게 결국은 얼마나 허망하고 허무한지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한나라는 한 여인을 통해서 사무엘이라는 위대한 선지자가 태어나야 하는데, 여러분 그냥 되어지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딱 내가 너를 택했으니까 너는 막 일사천리로 착착착착 해서 사무엘이 딱 태어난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반드시 뭔가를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차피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태를 막으신 것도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지금 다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막 요단을 쓴다고 될 문제가 아니니까 웬만한 것은 그냥 패스 패스 하면서 넘어가고 기도로 풀어나가는, 그러니까 한나처럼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찬양과 예배로 살아가는 그런, 그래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가 자녀를 다 키워봤잖아요. 공부를 안 하면 속상하시죠. 그러니까 자녀가 그냥 아예 공부를 못하면요, 그냥 포기해버립니다. 그런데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막 잔소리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 잔소리 한다고 그들이 변화됩니까? 절대 안 변합니다. 더 그냥 더 말을 안 듣습니다. 그러니까 잔소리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잔소리 해갖고 우리가 변화될 것 같으면 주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겠습니까? 잔소리해서 야, 너 왜 그러냐, 그러지 말아라 하면서 잔소리하면서 막 우리를 변화시키셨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상대방을 내가 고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그러면 고칠 수 있으면 잔소리해서 고치면 좋겠죠. 그런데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받아들여서 고쳐버리면 정말 좋은 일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우리가 그렇게 완악한 존재들이고 변화되지 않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그 일을 감당해 희생제물로 감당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렇게 쉽게 변하지는 않더라는 거죠. 무슨 엄청난 일을 당했다고 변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주님을 알아갈 때 변화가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변화가 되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배워가고 느껴가고 그리고 예수님과 이제 하나가 되어서 공감할 때에 변화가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사무엘상 아마 구약성경 전반에 중요하지 않는 본문은 없지만 사무엘상 1장은요 굉장히 중요한 그 역할을 차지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이 드디어 왕국으로 전환되기 시작했기 때문이거든요. 창세기에서는 하나님이 그 족장들의 믿음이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되고요. 한 사람 한 사람 목적이 있으셔서 만드셨고 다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사시대가 끝나고 왕정시대로 이렇게 변화가 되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당시에 이제 한 시대가 바뀌는데, 그러면 그 당시에 가장 유력한 똑똑한 사람, 대권주자 막 이런 사람들의 성경에 나와야 되는데 오늘 지금 누가 나옵니까?
그 당시에 자식을 낳지 못하는 한 여인이 나옵니다. 바로 한나가 나오는 거죠. 이걸 신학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한나라는 개인의 그 자식을 낳지 못하는 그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현재 이스라엘의 전체 영적인 상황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자식을 낳지 못하는 여인과 같다. 그러니까 이 사사시대에 얼마나 이들이 타락을 했습니까? 그러니까는 자식을 갖지 못하는 여인과 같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지는 것이, 이것을 지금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당시는 부족 국가니까 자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요. 그러니까 가족 단위로 이게 이제 있기 때문에 뭐 농사를 지어도 또 이 당시에는 전쟁이 엄청 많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조그만 나라고 아말렉, 블레셋 막 이런 큰 나라들이 호시탐탐 이스라엘을 삼키려고 전쟁을 일으키잖아요. 그러니까는 자녀들이 많으면 복인 거예요. 자녀가 없으면 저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나가 이렇게 자녀 출생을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5명보다 10명이 낫고, 그래서 이 자식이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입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은 누가 나왔다고요? 자식을 못 낳는 한 여인이 나왔는데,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누구에게 있다고 말합니까? 뭐 영적인 엘가나와 한나에게 뭐 영적인 문제가 있었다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하십니까? 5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상 1장 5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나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아멘. 하나님, 누가 임신을 못하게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임신을 못하게 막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한나가 임신하지 못하는 사건의 주체자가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을 지금 밝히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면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때로는 막으시는 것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태의 문을 닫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9절에, 오늘 본문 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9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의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아멘. 여기에 독특한 구조의 기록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어떤 말씀이 딱 들어옵니까?
그들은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어떻게 했다고요? 일어났다, 일어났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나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나가 그 분노와 상실감과 상처를 안고 지금은 일어나서 어디로 갑니까? 성전으로 갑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거죠. 좌절과 상실감에서 상처에서 그러니까 한나는요 일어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동사는 낙담에서 일어나고 좌절에서 일어나고 상실감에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런 혹시 좌절감과 상실감과 상처가 있다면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상처에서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실감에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 분노에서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누구처럼? 한나처럼 하나님의 은혜 보좌로 일어나 걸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나는 일어났어요. 그런데 여기에 또 두 사람이 나오는데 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엘리 제사장은 어디에 있다고 합니까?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이렇게 지금 성경은 말하고 정확히 비교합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요, 제사장 엘리가 하나님과 훨씬 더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무엇을 보시냐? 하나님의 눈은요, 전에는 우리 이제 MRI 같은 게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냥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MRI는요, 우리 심장 못 찍어내는 게 없잖아요. 그 MRI처럼 우리 껍데기를 보시는 게 아니라 겉으로 멀쩡해 보이는데 무슨 병이 있는지 우리는 모르잖아요. 말 안 하면. 근데 속에 막 어떤 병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MRI처럼 그 내면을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나의 일어섬을 보셨고요. 그리고 엘리 제사장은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앉아 있으면서, 그가 앉아 있었어요. 앉아 있으면서 무력하고 또 막 한나가 와서 기도를 하고 울고 하는데도 무관심한 거예요. 그리고 무신경하게 앉아 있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누가 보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거를 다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비교를 하나님께서 지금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한나가 이제 그렇게 나와서 이제 기도를 합니다. 한나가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처럼 기도한 게 아니에요. 그 당시 이스라엘은 기도가 독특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정을 드러내면서 기도하잖아요. 근데 전 세계에서 소리 지르고 기도하는 민족은 몇 민족이 안 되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 한국 사람이 기도하는 게 너무 유별나서 미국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거 통성, 우리가 막 통성 맨날 통성 기도하잖아요. 이것을요 Korean shouting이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열성적으로 막 우리가 너무 뜨겁게 기도하잖아요. 막 이게 막 사람 소리인지 무슨 소리인지 모르게 왕왕왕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물론 이 기도가요, 우리나라와 민족을 살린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의 기도는 모세오경 열왕기 상하만 그때 당시 인정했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그냥 읊조리는 기도예요. 서서 막 이렇게 읊조리잖아요. 성경 말씀을 그대로 읽으면서 이렇게 읊조리잖아요. 그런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나는요, 지금 그렇게 기도하지 않고 한나는 지금 그런 기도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힘드니까 그런 기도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정말 힘들고 괴로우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렇게 말이 안 나오잖아요. 그냥 여기 앉아서 그냥 주여 주여 주여만 부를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을 저와 여러분들 체험을 했을 줄 믿습니다. 정말 힘들고 괴로우면 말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냥 주여 주여 그러면서 때로는 가슴을 쥐어뜯고 아니면 가슴을 치면서 그러다가 통곡이 터지면 통곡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가 기도를 했던 기억들이 있으실 것입니다.